남편이랑 도무지 말이 안 통해서 글을 올립니다. 대판 싸우면서 절대 안 된다고 못 박았는데 제가 너무한다고 주위에 물어보라고 하네요. 저는 결혼한 지 10년 된 아줌마입니다. 결혼 전 남편의 환경은 부모님, 남편, 여동생 이렇게 지냈었고 저는 할머니, 엄마, 저 사촌동생 이렇게 지냈습니다. 사건은 3년 전 동생 부부가 사고로 장기 입원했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20개월밖에 안 된 아이 맡길 곳이 없어 저희 집에 데려오려 했습니다. 저희 딸이 4살이라 가는 어린이집에 한 자리가 있다 하기에 같이 보내면서 동생 부부 치료가 끝날 때까지 몇 달 데리고 있으려고 했었죠. 근데 남편이 결사 반대를 하더라고요. 반대하는 것만 해도 어이가 없는데 그 이유가 우리 아이에게 피해가 간다. 코로나 기간이다. 하는 거라 더 기가 차더군요. 아무튼 남편이 반대를 해대니 결국 데려올 수 없었습니다. 당시 남편의 언행에 실망하면서 많이 다투기도 했었네요. 그러다 본격적인 문제가 발생한 건 몇 달 전 시누이가 연년생을 낳고 난 후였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우울증이 왔다네요. 아무래도 산후 우울증 같은데 어이가 없는 건 남편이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시누이와 연년생 아이들을 케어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남편 말에 황당했지만 우리 애가 7살이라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이한테 시간 맞추려고 단축 근무하고 힘쓰고 있어서 그건 안 될 것 같아 하고 좋게 거절했습니다. 근데 울면서 불쌍한 아이라고 부탁한다네요. 그 모습에 순간 화가 나서 3년 전 이야기를 꺼냈더니 지금 그거 복수하는 거야? 처제네는 하나고 땡땡이네는 둘이라서 맡길 곳도 없잖아. 신동생이랑 사촌동생은 다르잖아. 하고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그때는 우리 아이가 4살이었고 지금은 7살이니 이해할 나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 사촌동생에 대해 설명하자면 이모가 대학생 때 아이가 생겨 이모 부부 두 분이 같이 휴학하고 키우려 했었습니다. 근데 당시 할머니께서 둘 다 학교 다니고 직장에 들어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 키워준다 하셔서 저희 집에서 자라게 되었죠. 제가 5살 때 사촌동생이 저희 집에 왔고 그렇게 오랜 기간 친자매처럼 자랐습니다. 이모 부부는 주말마다 저희 집에 오셔서 이모는 육아를 하셨고 이모부는 할머니를 따라 밭에 가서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실 때마다 저희 엄마께 감사하다며 제 과외도 봐주셨어요. 사촌 동생이 3살쯤 됐을 때부턴 바쁜 저희 엄마를 대신해서 주말에 저와 동생을 데리고 많은 경험을 시켜주셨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난 후 일을 하시면서도 한 달에 최소 한 번 이상은 오셨었고 농번기에는 할머니를 도와드렸네요. 사촌 동생이 초등학교 입학을 이모네 동네로 가려 했었지만 저희 둘이 떨어지기 싫어서 많이 울었었고 아직 1학년이라 맞벌이 하는 집에 가봤자 저녁까지 혼자 있어야 되기에 결국 그대로 할머니 집에서 같이 지내게 됐습니다. 이후에도 두 분은 매 주말마다 오셨었고 휴가 때마다 저희를 데리고 다니셨네요. 그러다 이모와 이모부 두 분 다 사고로 가시고 난 후 동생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저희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동생은 서로를 사촌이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친자매 그 이상의 관계로 자라왔으니까요. 그러다 저는 10년 전, 제 동생은 5년 전에 결혼했고 시누이는 4년 전에 결혼했습니다. 남편도 이런 사실을 다 알고 있었지만 친동생과 사촌동생은 다르다고 계속 차별을 두더라고요. 저희 이모 부부는 동생은 물론이고 제가 대학 갈 때와 결혼할 때를 대비해 적금까지 다 들어두셨고 결혼할 때 제 동생은 다른 친동생처럼 선물을 해줬습니다. 거기다 조카 선물에 형부 선물까지 항상 기념일마다 다 챙겨줬었네요. 그런 아이인데도 친동생과 외사촌은 다르다고 차별을 두더라고요. 제가 저희 아이한테 중요한 이 시기에 단축 근무가 가능한 직장을 그만두면서까지 시누이와 아이들을 챙겨야 할까요? 결혼 초엔 시누이와 단둘이 영화도 보러 다닐 정도로 친하게 지냈었지만 남편이 비교 아닌 비교를 하면서 지금은 멀어진 상태입니다. 3년 전 제 조카 아이가 먹을 반찬을 만들어 가져다 주거나 용돈을 주는 것도 못마땅해 하던 남편입니다. 근데 이제 와서 일까지 그만두고 지 동생과 조카들을 챙기라네요. 시누이가 아픈 상황이고 착한 걸 알고 있기에 아직 어린 조카들을 생각하며 주말마다 제가 다 데려와서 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아이도 싫어하네요. 너무 어린 아이들이라 오면 주말 온종일 조카들만 신경 쓰니 저희 아이가 속상해합니다.
3년 전 몸이 편찮으신 동생 시부모님과 무릎이 다 나간 저희 친정 엄마께서 6개월간 번갈아가며 20개월 아기를 케어했습니다. 시누이는 양가 부모님이 다 정정하시고 남편도 퇴근 후나 주말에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 시누이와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서 이번에 대판 싸우면서 절대 못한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네 말대로 사촌동생이랑 친동생이 다르다 치더라도 시누이는 내 친동생이 아니지 않냐. 그렇게 동생을 챙기고 싶으면 친오빠인 네가 해라. 계속 이런 식이라면 주말에도 봐주지 않을 거다. 라고 하면서요. 그럼에도 남편은 계속해서 제가 이기적이라는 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남편의 요구를 들어줄 생각은 없지만 궁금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이런 제가 그렇게 이기적인 건가요? 추가입니다. 어제 자기 전에 남편에게 글을 보여줬는데 진짜 적을 줄은 몰랐답니다. 그리고 제가 자기를 너무 나쁘게만 적었다고 하네요. 부부가 서로 잘한 것 못한 것이 있는데 이렇게만 적으면 남편만 욕먹는 건 당연해서 억울하답니다. 자기가 잘한 내용도 적어서 글을 게시했어야 했는데 이미 욕먹은 거 아무리 잘한 걸 적는다 하더라도 소용이 없을 거라고 하네요. 남편이 말하는 본인이 잘했다는 건 첫 번째로 외동딸의 홀어머니면 남자들이 거부할 상황이지만 자기는 그런 걸 안 봤답니다. 두 번째로 다른 남자들은 장인 장모에게도 잘 못하는데 본인은 진짜 처제도 아닌 외사촌 처제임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 선물까지 챙겨줬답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사촌 동생과 지나치게 친하다고 하네요. 시누이도 언니를 바랬는데 제가 은연중에 사촌동생과 아이를 너무 사랑스럽게 아기처럼 말해서 시누이가 소외됐답니다. 이렇듯 제가 먼저 구설수에 오르게 행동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 친동생과 외사촌 동생을 강조했는데 그걸 제가 안 좋은 식으로 받아들인 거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결혼하고 남편 월급으로 알뜰하게 살 수 있었고 시부모님이 도와주신다는데도 제가 끝까지 일을 다니면서 고집부렸답니다. 그러니 이제는 본인 동생처럼 일을 그만뒀으면 좋겠대요. 어느 남자에게 물어봐도 아내가 일하는 것만도 창피한데 월급이 더 많으면 기가 죽는다네요. 시부모님도 며느리랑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며느리가 일도 하고 아이도 외가만 좋아하니 눈치를 본답니다.
이 네 가지 이야기를 1시간 넘게 들었었네요. 저도 저 말들에 할 말이 많지만 본인이 원하는 본인 칭찬들이니 남편의 말들만 첨부해봤습니다. 사실 저 내용 어디가 칭찬인지도 모르겠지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남편분 진짜 이기적이시네요. 아이들 아빠도 있고 시부모도 정정하시면 그쪽에서 봐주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우울증 무섭죠. 근데 그걸 왜 올케한테 그럽니까? 정 안타까우면 남편분이 봐주세요. 와이프는 사촌이라서 안 되고 본인은 친동생이고 둘이라 해줘야 한다는 그런 기준이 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주말에 한 번씩 봐주고 있다면 이미 그걸로도 차고 넘칩니다. 부디 아내를 먼저 배려하고 아껴주시길. 두 번째, 남편 사고가 너무 이상한데요. 그 여동생은 남편 없어요. 진짜 선 넘네요. 조부모도 양쪽으로 있을 텐데 어떻게 저런 개소리를 하는 건지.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라서 황당하고 남편의 지능 장애가 의심됩니다. 세 번째, 모든 걸 다 떠나서 회사 다니는 와이프에게 직장 관두고 시누이 애들 보라는 소리를 어떻게 합니까? 베이비시터를 쓰던지 아니면 양가 부모님께 도움을 청하던가 해야죠. 피 하나 안 섞인 올케에게 직장까지 관두면서 애를 보라고요. 둘이 벌다가 관두면 경제적인 면은 시누이 쪽에서 책임져준답니까? 네 번째, 추가글 미친 건가요? 본문에서도 느끼긴 했었는데 남편 완전 또라이네요. 이런 걸 어떻게 데리고 사시죠? 그냥 하나하나가 다 병신 같아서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말한다 한들 알아들을 것 같지도 않지만요. 저런 걸 꼭 데리고 살아야겠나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 다섯 번째, 추가글 진짜 환장하겠네요. 있는 그대로 적어도 님 남편은 별로라고 꼭 얘기해줘요. 말이 왜 안 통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머릿속과 주변 사람들이 다 이상한 것 같아요. 주워들은 이야기가 무슨 사상인 양 차있는 것 같은데 저건 평생 안 고쳐질 겁니다. 제발 본인 미래를 생각해서 결정 잘하시길. 저는 저 정도 남자라면 절대 같이 못 삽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